나는 지난 2월 29일도 복권이 됐지만 법적으로만 복권됐지 정치적으로는 아직 제대로 복권이 안 됐습니다. 텔레비전 회사, 신문사 등에서 나한테 인터뷰니 숙의 요청했다가 전부 캔슬 당했습니다. 어떻게 남하고 같이 어울려서 조금씩 기사 나가지 단독으로 얘기하면 제대로 나가지도 않습니다. 김대중의 납치 사건은 쓰지도 못하게 하고 김대중이 찬양한 것은 쓰지도 못하게 하고 심지어 70년, 지금부터 10년 전에 낸 책을 출판사에서 인쇄해놓고 팔라해도 세 사람 중에서 내 책만 못 팔게 합니다. 여러분, 나는 아직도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여기서 공개할 수 없는 그동안 많은 치욕과 고통과 괴로움을 당했지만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나는 바닷속에서 상어밥이 되게 던질라갈 때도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내 국민은 나를 잊지 않을 것이다. 내가 법정에 섰을 때도 판사를 향해서 검사를 향해서 당신들이 나를 지금 재판하지만 역사와 국민은 내 편이라는 것을 내가 얘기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 천대를 받건 누구에게 멸시를 받건 누구에게 박해를 받건 아니 오늘 생명을 잃건 내 국민만 나를 버리지 않고 내 국민만 나와 같이 있고 내가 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한은 김대중에게는 불행이 없고 김대중에게는 슬픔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나는 지금 개딱지 같은 국민주택에 살고 있지만 국민을 배반하면서 부를 얻는 것보다는 가난과 굶주림을 택하겠습니다. 국민을 배반하면서 안전을 택한다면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이것은 내 죽는 그날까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에게 이와 같은 신념을 준 근원이 무엇이냐? 물론 위대한 우리 국민의 성원입니다. 그러나 더 한 발 들어갈 때 나는 내가 믿는 하느님의 덕분입니다. 여기에는 기독교 신자도 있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신자건 아니건 참고로 제 말씀을 들어주신 것이 혹은 여러분에게 참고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는 절대 다른 종교에 대해서 어떠한 배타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나는 기독교 신자이기 때문에 예수의 제자입니다. 예수는 내 선생입니다. 나는 하느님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는 내 형님입니다. 나는 제자이기 때문에 스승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는 이 세상에 오실 때 유대 나라 중에서도 제일 천대받는 갈릴리 지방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지배계급인 사두가이파, 그 당시의 엘리트인 바리사이파 다 버리고 저 소작인 날품팔이 창녀 문둥병 환자 세리 이런 인간 취급받지 못한 소위 히브리 말로 암할레스 땅의 백성들을 찾아가서 일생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다가 그 사람들의 인간적 자각 권리의식을 고취했기 때문에 마침내 로마 제국으로부터 민중선동자의 정치범에 걸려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는 돌아가시면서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 말씀하기를 내가 다시 죽어서 죽어서 다시 부활해가지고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겠다. 그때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앞에 놓고 심판하되
너희들 중에서 의로운 자는 받은편에 앉히고 죄 있는 자는 왼쪽으로 앉히고, 이 의로운 양들에게는 내가 말하기를 너희들은 내가 이 세상에 왔을 때 배고플 때 밥을 주고 목마를 때 물을 주고 추울 때 옷을 주고 여행할 때 잠재워주고 감옥에 갔을 때 들여다봐 주었기 때문에 병들었을 때 간호해 주었기 때문에 하늘에 올라가서 천국 영복을 누려라. 그러나 왼쪽이 염소들에 대해서는, 나쁜 무리들에 대해서는 너희들은 나한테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에 가서 영도의 유황불 속에서 고통을 받아라. 그러면 너희들은 말할 것이다. 주여, 내가 언제 당신께 그렇게 도와준 일이 있습니까? 주여, 내가 언제 당신께 그렇게 안 도와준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내가 말할 것이다. 너희 옆에 가장 적은, 가장 못나고 어리석고 약한 그 적은 자에게 밥 주고 물 주고 재워주고 도와준 것이 바로 나한테 한 일이고 그 사람들한테 안 한 것이 바로 나한테 안 한 일이다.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여러분, 나의 스승 예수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우리들의 도움을 필요로 한 이웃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자유와 국민의 권리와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싸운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나는 당연한 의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한 겁니다.
나는 망명생활 속에서도 매일 기도를 하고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길 바라고 나를 지켜주기를 바라고 밤마다 일기장에다가 우리 조국과 가족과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내가 납치되어가지고 1973년 8월 8일 그랜드 팔레스 호텔에서 납치돼서 그 사람들은 복도에서 나를 끌고 옆방으로 가서 목욕탕에서 나를 토막살인해가지고 육구상표에 담아서 집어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나를 마취시켜가지고 끌고 엘리베이터로 해서 지하 차고까지 가가지고 차에 태워서 대여섯 시간 달린 후에 어느 항구 가까운 도시의 2층, 3층에 날 데리고 가서 거기서 또 나를 다시 묶고 전 얼굴에 코만 빼놓고 이 포장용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를 다시 끌고 바다로 가서 란치에 태워서 큰 배에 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에 나는 마침내 물에 던지기 위해서 내 팔을 이와 같이 해서 뒤로 묶고 입에다가 나무 토막을 물리고 붕대로 감고 양눈에 5개씩 붕대를 아니 스카이테이프를 붙이고 다시 붕대를 감고 양팔을 묶고 뒤에다 판자를 붙여서 세 군데를 몸을 묶고 다른 팔과 왼 발목에다가 약 30, 40kg 물체를 달고 그렇게 해서도 부족해서 솜이불을 다시 붙이자고 했습니다. 그때 나는 이제 내가 죽는구나. 그까짓 한 1, 2분 물속에서 허우적이면 죽겠지. 그런데 다음 순간 인간은 천박한 것이어서 상어에게 반토막 밑에를 물리더라도 반토막만 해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때 예수님이 옆에 섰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생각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그 옷소매를 붙잡고 두 손으로 이와 같이 붙잡고 나를 살려주시오. 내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아직도 할 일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나를 살려주시오. 이와 같이 예수에게 매달린 그 순간에 펑 소리가 나면서 눈에 빛깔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섰던 사람들이 비행기라고 뛰어나갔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나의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나는 분명히 믿습니다. 옥중에서 내가 몸이 병에 걸려가지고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치료도 못 받았습니다. 나는 마지막에 우리 주님께 매달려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원을 했습니다. 마침내 1년 후에 나는 몸이 회복되고 3년 전에 들어갈 때는 지팡이를 짚고 쫄뚝거리고 들어갔는데 3년 후에는 지팡이를 던지고 건강한 몸으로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하느님이 나와 같이 계신 것을 나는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동안에 연금생활에 있을 때 도처에서 말들이 김대중이가 폐인이 되었다더라. 반신불수가 되었다더라. 머리가 좀 이상해져 버렸다더라. 아마 여러분도 다 들을 겁니다. 요새도 신문에 간혹 나도 진짜로 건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여기 나온 것은 강연이 첫째 목적이지만 또 하나 부대적인 목적은 내 현품을 갖다 여러분 앞에 보이고 정말로 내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여러분 보고 확인해 주십사 하고 온 것입니다.